안녕하세요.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뭐 눈도 오고 비가 와서 그래도 날씨가 조금은 덜 추워요. 그런데도 저는 매일같이 재개발이 꼭 필요한 곳, 낙후된 지역만 찾아서 영상에 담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구역은 청량리 재개발 전농 십사 구역이라고 합니다. 이 전농 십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많이 다뤘던 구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개발 내용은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저희 회사에서 분양을 했던 두 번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철거가 끝났고 곧 착공을 앞두고 있는 현장인데요. 여기도 단기간에 한 삼 주 만에 완판이 됐던 걸로 기억이 나요. 왜냐하면 청량리는 이제 전농 답십리 뉴타운 때부터 많은 개발들이 이루어졌고 이미 금액대가 많이 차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청량리 재개발 구역 중에 유일하게 초기 단계인 구역은 십사 구역입니다. 근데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역과 가장 근접해 있는 곳으로 위치는 십사 구역이 가장 좋아요. 근데 십사 구역이 지금까지 어떠한 개발에 대한 방향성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기간이 늘어난 건 있는데 지금은 완벽히 역세권 사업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동의서를 현재 다 걷어놓은 지역입니다. 그럼 동의서를 다 걷어놨고 개발이 확실한 지역에 초기 단계이므로 실투자금 이억대로 역세권 사업이면 또 용적률을 많이 받잖아요. 이 청량리 서울 중심에 사십오 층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아마도 이 전농 십사 구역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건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신축 같은 경우에는 이 십사 구역에 많이 없어요. 거의 지금 뭐 희소성이 있는 그런 물건으로 저희가 소량 보유하고 있는 호실들이 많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이나 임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